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진성호입니다. 설 연휴가 시작되는 첫날 황교안 자유한국당 대표가 드디어 마이크를 잡았습니다. 열받았습니다. 자, 문재인 정권에 대해서 친문 파시즘 정권이라는 표현을 쓰면서 강력하게 성토했습니다. 자, 오늘 황교안 대표가 직접 등판한 이유는 바로 검찰 문제 때문입니다. 지금 벌어지고 있는 추미애 문재인 정권의 이 대학살 검찰 인사, 그리고 어제 벌어졌던 청와대 최강욱 비서관의 기소에 대한 법무부의 말도 안 되는 쿠데타, 음모, 의혹, 이런 것 때문에 지금 온 국민이 열받았습니다. 여기에 제일 야당의 대표가 가만히 있을 수는 없는 것 아니겠습니까? 어제 안철수 전 의원이 처음으로 귀국 후 입장문을 낸 것도 바로 검찰에 대한 것이었습니다. 윤석열을 응원한다. 국민들이 지켜낼 것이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오늘 황교안 대표는 그 수준이 아니라 하나 더 나갔습니다. 이번 총선에서 문재인 정권을 결단해야 된다. 그리고 특검을 도입해서라도 지금 벌어지고 있는 일을 바로잡아야 한다. 오죽했으면 검사들이 특검을 이야기하겠느냐. 오늘 황교안 대표의 표현들은 상당히 거칠었고 상당히 격분되어 있었습니다. 자, 황교안 대표는 오늘 보수 대통합이라든지 공천 문제도 언급했지만 그것보다는 문재인 정권을 향한 예리한 분석이 주를 이루었습니다. 상당히 오늘은 준비가 많이 된 모습이었습니다. 마이크를 잡고 울분을 토했습니다. 진성호의 융단폭격 시작합니다. 문재인 정권을 융단폭격합니다. 방송에 앞서 아직 진성호 방송의 구독자가 아니신 분들은 붉은색 구독 버튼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더 좋은 방송으로 보답하겠습니다. 따지고 보면 황교안 대표도 검사입니다. 검사 생활을 진짜 오래 했습니다. 그리고 법무부 장관을 거쳐서 국무총리를 했습니다. 이런 검사의 생리, 검사의 질서, 검사의 생각들을 잘 알고 있을 황교안 대표가 오늘은 불같이 열변을 토했습니다. 자, 황교안 대표, 문재인 정권이 정권 실세의 비리와 부패에 대한 수사를 무력화하기 위해 검찰 조직 자체를 파괴하고 있다. 자유한국당은 특검을 통해서만이 이 난폭한 정권의 권력 사유화를 막겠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자, 오늘 <laughs> 긴급 기자회견이었습니다. 설 연휴가 시작되기 때문에 황교안 대표가 직접 마이크를 잡으리라고 예상한 사람들은 없었습니다. 그러나 황교안이 직접 마이크를 잡고 나섰습니다.
그동안 검찰 수사를 최대한 존중하는 차원에서 특검 논의를 자제해왔다. 그렇지만 이 정권의 검찰 무력화, 사법 방해가 극에 달하면서 더 이상 특검을 배제할 수 없다. 오죽하면, 오죽하면 검찰에서마저 특검 이야기가 나오겠느냐, 이렇게 말했습니다. 자, 검사장급 인사, 검찰 직제 개편안 국무회의 통과, 차장급 인사와 관련해서 이렇게 정리했습니다. 모든 것이 식물검찰 만들기에 맞춰져 있다. 게다가 범죄 혐의자에 대한 기소를 날치기로 규정하면서 법무부 장관은 복수를 벼르고 있다. 이렇게 주장했습니다. 법무부 장관은 복수를 벼르고 있다. 누구에 대한 복수일까요? 윤석열 검찰총장입니다. 암세포를 검찰 곳곳에 심어 스스로 자민을 토록 하는 야비한 행태. 아우, 이 표현은 정말 셉니다. 암세포라고 했습니다. 이번에 윤석열 측근들을 쳐내고 그 자리에 새로 들어온 검찰 간부들에 대해서 암세포라고 표현했습니다. 암세포. 암세포는 건강에 좋지 않습니다. 치명적입니다. 암세포를 검찰 곳곳에 심어 스스로 자민을 토록 하는 야비한 행태다. 인사권, 감찰권 등 국민이 부여한 국정권한을 오직 측근 구제를 위해 남용하고 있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황교안 대표는 검찰 대학살에 대해서는 우연히 이루어진 것이라고 말할 수 없다. 이런 인사권 모두 대통령에게 있다. 대통령께서 이 내용을 알았는지 몰랐는지 국민들에게 밝혀주시길 요구한다. 직접 문재인 네가 나서라. 이런 메시지로 보입니다. 문재인 빨리 나와, 뭐 이런 뜻인가요? 자, 그는 문재인 대통령 본인이 임명한 검찰총장이 윤석열이 친문 호위무사 역할을 제대로 못하자 이제 그의 수족을 자르고 찍어내려 한다. 검찰을 권력의 종복으로 삼으려 했던 그 흉악한 의도를 이제는 노골적으로 드러내고 있다. 흉악하다고 합니다. 찍어내려 한다. 아우, 표현이 섬뜩합니다. 황교안 대표는 더 나가서 이렇게 말합니다. 이 나라를 자유민주주의 국가에서 친문 파시즘의 국가로 만들려고 작정했다. 국민을 친문 독재 아래 굴종시키려는 것이다. 문재인 정권은 총선까지만 버티자는 속셈이다. 총선이라는 정권 심판의 위기만 잘 넘기면 이대로 검찰은 물론이고 모든 대한민국 헌정 헌법기관을 장악해서 이 나라와 국민을 집어삼키겠다는 의도, 이렇게 말했습니다. 표현이 어, 좀 정리가 잘 됐습니다. 자, 대통령과 청와대 이 정권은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검찰 죽이기를 하고 있다. 훨씬 더 야만적인 일들을 벌, 벌일 것이다.
이번 총선에서 반드시 이 정권의 폭주를 멈추고 권력의 장막 뒤에서 벌인 온갖 부정부패를 반드시 밝혀내서 엄중히 죄를 물어야만 한다. 이 모든 힘은 바로 주권자인 국민 여러분들에게서 나온다. 오직 국민만이 심판할 수 있다. 이번 총선에서 저희 한국당에게 나라를 다시 세울 기회를 허락해달라. 저희가 압승하여 문재인 정권의 폭정을 막을 수 있게 해달라. 이렇게 호소했습니다. 정말 제가 볼 때도 힘에는 힘으로 대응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것은 국회의원 선거입니다. 결국 국회의원 선거에서 압승을 해야만이 문재인 정권의 저 폭주, 독재를 향한 저 오만함을 멈출 수가 있습니다. 결론은 버킹검 총선입니다. 어쨌든 오늘 황교안 대표가 직접 마이크를 잡고 나섰습니다. 문재인 빨리 나오라고 했습니다. 직접 입장을 밝히라고 했습니다. 자, 설 연휴에 이런 검찰 청와대의 갈등 화두가 등장한 것은 이번 총선에는 상당히 정권에게는 불리할 겁니다. 한국당에게는 유리할 겁니다. 지금 이제 전쟁이 시작됐습니다. 설날 가족들이 모였습니다. 지금 여당 여권에서는 이 정치 얘기가 가족 사이에서 나오는 것을 무서워한다고 합니다. 그만큼 이슈는, 이슈는 야당이 선점하기 시작했습니다. 자, 이 정권의 오만함이 이런 결과를 낳은 것 같습니다. 문재인 정권 파시즘이란 표현가 있었습니다. 독재, 포악하다고 했습니다. 자, 황교안 대표의 이 메시지가 설 연휴 내내 계속되기를 기대해 보겠습니다. 진성호의 융단 폭격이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